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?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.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. 5위입니다. 화사한 꽃무늬 여성 방수바지가 12,900원에 비 오는 날에도 끄떡없는 방풍 기능의 작업복, 농사, 어촌 어디든 잘 어울려요. 편안한 몸빼바지 스타일로 활동성까지 보장합니다. 4위입니다. 다이나미스 인피니션 바다구명조끼는 39% 할인된 가격으로 안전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플로팅 베스트입니다. 뛰어난 기능성과 블랙 컬러의 세련됨으로 수상 스포츠를 더욱 즐겁게 즐겨보세요. 3위입니다. 래핑차일드 남아용 스트라이프 긴팔 티셔츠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면 소재의 시원한 스트라이프 패턴이 멋스러움을 더합니다. 지금 바로 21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. 짱짱 슬리퍼 샌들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14종 장식 세트를 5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개성 넘치는 실내화 액세서리로 나만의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1위입니다. 안전 제일 피쉬클럽 바이킹 구명조끼로 즐거운 물놀이를 KC 인증 프리 사이즈로 편안하게 착용하세요. 지금 31% 할인된 65,000.